혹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권에 쉽고 저렴하게 투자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던 경험 없으신가요? 수많은 나라와 기업들을 하나하나 뜯어본다는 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요, 중국, 인도, 대만처럼 정말 핵심적인 성장 엔진들을 단 한 번의 클릭으로 한 번에 싹 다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파고들 질문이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이 모든 걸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비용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IEMG 같은 펀드가 해결하려는 문제의 핵심이고 투자자들을 끌어당기는 가장 강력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제대로 파헤쳐볼 주인공이 바로 IEMS 시리즈, 즉 iShares Core MSCI 신흥시장 ETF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요, 신흥시장 전체를 주식 쇼핑하듯이 바구니 하나에 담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아주 기본적인 투자 도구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첫 번째 파트에서는요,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IEMG에 열광하는지 그 가장 큰 매력 포인트 두 가지, 바로 압도적인 규모와 말도 안 되는 비용 효율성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숫자 좀 보세요. 1,130억 달러. 와, 이게 우리 돈으로 하면 150조 원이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이 펀드 하나에 이렇게 큰 돈이 모여 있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그만큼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고 또 유동성이 풍부해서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쉽게 사고 팔 수 있다는 강력한 장점이 됩니다.
하지만 진짜 투자자들한테 중요한 건 사실 이 숫자죠. 0.09%. 이게 얼마나 낮은 거냐면요. 1,000만 원을 넣어놔도 1년 수수료가 1만 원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말 그대로 면도날처럼 얇은 수수료죠. 특히 장기 투자를 할 때 이 비용이 수익률을 얼마나 갉아먹는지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엄청난 슈퍼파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낮은 수수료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확 와닿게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IEMG의 구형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EEM이라는 펀드는 수수료가 0.72%예요. 무려 8배나 비싸죠. 이게 뭐 1, 2년은 괜찮을지 몰라도 10년, 20년 쌓이면요. 복리 효과 때문에 수익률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지는 겁니다.
자, 어떠세요? 이렇게 싸고, 이렇게 크고, 완벽해 보이죠? 근데요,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달라집니다. 단순하고 저렴해 보이는 겉모습 뒤에 숨겨진 복잡성을 한번 파헤쳐 볼 시간이에요. 과연 이 펀드가 분산 투자라는 이름에 걸맞은 상품일까요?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와, 이거 보면 좀 충격적일 수 있어요. 우리가 투자한 돈의 거의 80%가 아시아 태평양, 딱 한 지역에 몰려 있습니다. 신흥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상 이건 아시아에 대한 아주 큰 베팅인 거죠. 자, 그럼 그 거대한 아시아 비중, 그 속은 또 어떨까요?
더 깊이 들어가 보면요, 더 놀랍습니다. 중국, 대만, 인도, 그리고 대한민국. 이 네 나라, 이른바 빅4가 펀드 전체의 70%가 넘어요. 결국 이 펀드의 운명은 사실상 이 네 나라 경제에 달렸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말하면 이 나라들 중 하나라도 흔들리면 펀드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리적인 쏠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섹터별로도 한번 볼까요? TSMC 같은 다들 아시는 세계적인 반도체 회사들 있잖아요. 이런 거대 기술주들 때문에 펀드의 거의 4분의 1, 그러니까 25%가 기술주라는 단 하나의 섹터에 묶여 있는 겁니다.
자, 이제 IMSG의 가장 큰 라이벌을 무대 위로 불러올 시간입니다. 이걸 알아야 핵심을 꿰뚫을 수 있거든요. IMSG냐, VOU냐. 이 선택은요, 그냥 펀드 하나 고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신흥시장 투자 전략 전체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갈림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표 하나면 모든 게 설명됩니다. 두 펀드를 가르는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 바로 대한민국의 포함 여부입니다. IMGNG는 MSCI라는 기준을 따라서 한국을 신흥시장으로 보고 약 11%를 담아요. 그런데 VWO는 FTSE라는 다른 기준을 쓰거든요. 거기선 한국을 선진시장으로 봐서 아예 빼버립니다. 방금 표에서 본 그 기술적인 차이가 투자자에게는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IMMG를 산다는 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한국의 대표 기술주들의 미래에 투자하겠다는 뜻이고요. 동시에 한반도라는 특수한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전부 안고 가겠다는 아주 의식적인 선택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슬슬 정리를 해볼까요? IMG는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시장을 수동적으로 졸졸 따라가는 그런 중립적인 펀드가 아니에요. 그 안을 들여다보면 아주 구체적이고 어떻게 보면 적극적인 선택들이 이미 다 담겨 있는 일종의 미리 포장된 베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핵심을 딱 요약해 주네요. 여러분이 IMG 매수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은 사실 이 세 가지에 돈을 거는 겁니다. 첫째, 아시아 경제는 계속 성장할 것이다. 둘째, 한국의 지정학적 리스크는 감당할 만하다. 그리고 셋째, 글로벌 기술 산업은 앞으로도 유망하다. 이게 바로 이 펀드의 진짜 정체성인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패시브 펀드, 즉 수동적인 투자라고 부르는 상품 안에 이렇게나 뚜렷하고 구체적인 베팅들이 이미 다 들어가 있다면, 과연 이게 여러분의 전체 투자 포트폴리오 안에서 정말로 패시브한 역할을 하는 게 맞을까요? 한 번쯤은 꼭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